어제도 국감을 보니까요, 뭐 개판 5분 전입니다. 가장 더 논란이 됐던 건 과방위와 법사위예요. 어제 지금 법사위와 관련돼 가지고 추미애를 제끼는 인간이 한 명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 바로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꺼냈던 최혁진입니다. 이 최혁진이 지금요, 신이 났어. 매일같이 사고를 칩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꺼내더니 언니가 없는 나경원 의원을 향해서 언니가 있다라고 우기고 있는 가운데 주진우 의원을 밀착 마크했다라는 겁니다. 이러고 있었답니다. 국감장에서 피감기관을 향해 질의를 하고 있는 주진우 의원을 최혁진이가 저렇게 자리까지 틀어가면서 저런 눈빛으로 저런 표정으로 쳐다봤다라는 거예요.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관련된 영상 좀 보여드리고 방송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헌법의 최고법원이
열심히 경청했지. 열심히 경청했지.
자, 두 분 다 퇴장하십시오.
지금 최혁진이가 주진우 의원을 밀착 마크라는 내용 속에서 요 따위로 쳐다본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최혁진은 지금 연속 3번 사고 친 겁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부터 나경원 의원의 언니부터 주진우의 밀착 마크까지 그야말대로 없는 사실을 국감장이 얘기하고 있고요. 상대 의원을 향해서 이런 부담스러운 눈빛으로 쳐다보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최혁진이 뭐라고 말하고 있죠? 경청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경청하는 표정입니까? 이게 지금 경청하는 눈빛입니까? 이걸 어떻게 경청이란 말을 들이댈 수가 있어요? 저는 그래서 최혁진이 좀 솔직했으면 좋겠어요. 설마 그런 취향입니까? 그런 취향이 아니고서야 어떻게 주진우 의원을 저런 눈빛과 저런 표정으로 쳐다볼 수가 있겠어요. 제가 그래서 최혁진을 위해서 배경음악 깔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숨겨왔던 나의 수줍은 마음 모두
이게 아니고서야 어떻게 최혁진이가 주진우 의원을 이렇게 쳐다볼 수가 있을까요? 자, 이렇기 때문에 우리 최혁진 씨는 경청했다고 말하지 말고 그냥 솔직하게 취향을 고백하시면 됩니다. 그게 아니고서는 어떻게 우리 국민들이 최혁진의 경청이란 단어에 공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보는 것처럼 지금 국회 국감장에서 얼마나 어이없는 일이 벌어졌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는 건데, 이런 최혁진을 싹 다 제끼는 한 사람이 생겼습니다. 그게 누구냐? 바로 최민희입니다.
자, 얼마 전에도 최민희가 기자들을 일방적으로 퇴장 명령을 내린 적이 있어요. 실제 이게 영상과 사진이 담겨가지고 이렇게 기자분들이 나가는 모습까지 찍힌 겁니다. 그런데 최민희가 지금 기자를 향해 나가라고 한 말이 이것뿐만이 아니라 MBC 보도본부장을 퇴장시켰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말인즉슨 내 보도를 편향적으로 했다라는 거예요. 그로 인해 지금 MBC 기자회가 성명문을 내고 최민희 언론 자유 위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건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최민희 씨 MBC가 편향 보도하는 거 지금 알았습니까? 지금 사실상 많은 국민들이 MBC와 관련된 문제점을 얘기하고 있고 특히나 MBC의 편향 관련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편향 보도를 하면서 MBC 보도본부장을 퇴장시킨다고요? 아니, 퇴장시킬 거면 옛날부터 시켰어야지. 그런데 지금 최민희는 다른 것이 아니라 내 보도를 편향적으로 했기 때문에 퇴장시킨다라는 겁니다. 물어보는 거예요. 어떻게 보도를 해야지 편향이 안 되는 겁니까? 이 자체가 뭐겠습니까? 지금 기자를 겁박하는 거죠. 얼마 전에도 기자들한테 일방적으로 퇴장명령 내렸습니다. 뭐 한다고? 자기 맘대로 취재 안 한다고. 그런데 이제는 자기와 관련돼서 MBC도 편향적으로 퇴장을 시키면요, 도대체 최민희가 원하는 보도가 뭐예요? 그야말대로 최민희가 과방위 위원장이라는 권한을 가지고 이 기자들을 얼마나 겁박하는지, 자기 입맛대로 어떤 보도를 만들고 싶은지를 확인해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무엇이냐? 이와 관련해서 영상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왜 영상이 없느냐? 공개적인 국감 자리에 이런 일이 벌어진 게 아니라 지난 20일 MBC 업무 보고 당시에 최민희가 MBC 보도본부장을 퇴장시켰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보도가 지금 20일 당일 나온 게 아니라 언제 나온 거죠? 하루 지나 21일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알게 됐느냐? 이걸요, MBC가 깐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요, 수면 위로 올라와서 보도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보는 것처럼 지금 최민희가 그동안 벌였었던 퇴장 관련돼 가지고 특히 기자들을 향해서 했던 그 겁박질이 MBC까지 넘어가고 있고 지금 그와 관련돼 가지고 어떤 문제가 되고 있는지를 확인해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런 겁니다. 지금 최민희가 자신 관련돼 가지고 보도가 편향됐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최민희는요, 보도가 편향됐다고 말할 자격이 없는 이유가 뭐냐면 자기가 해명다운 해명을 해야죠. 자신의 딸 청첩장 카드 결제와 관련돼 가지고 양자역학 공부하느라 신경을 못 썼다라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여기에 우리 국민들이 어떻게 공감을 하냐고요. 그러니까 최민희 주장에 따르면 내가 지금 양자역학 공부를 하느라 딸의 결혼식을 신경을 못 썼다. 그래 청첩장 안에 뭐가 쓰여 있는지 카드 결제가 있는지 내가 몰랐다 라는 식으로 얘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아니, 딸내미 결혼식까지 못 챙길 정도로 양자역학 공부를 하면요, 국회의원직을 때려치고 그냥 공부를 하세요. 우리 국민들은요, 과방위, 특히 과방위 위원장이 양자역학을 이 정도로 빡시게 공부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이 양자역학, 즉 과방위 상임위 관련돼가지고 자격 있는 사람이 그 자리 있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가 공부하고 있다고 지금 호소하고 있고, 그런 가운데 나 억울하다고 호소를 하는 게 이게 얼마나 어이가 없습니까? 내용적으로도 공감이 안 가겠지만 자신이 지금 과방위 위원으로서, 과방위 위원장으로서 자격 없다라는 걸 스스로 실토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가장 웃긴 건 이겁니다. 이와 관련돼 야, 이제 하다 하다 못해서 최민희가 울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자, 요즘 민주당 눈물 흘리는 게 유행인가 봐. 엊그제도 김병주가 뿌잉 하고 울었는데 어제는 최민희가 뿌잉 하고 울었다라는 겁니다. 실제 최민희가 어떻게 뿌잉 했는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관련된 영상 짤막하게 보여드리고 방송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딸은 고등학교 때 제가 국회의원에 출마하면서 너무 많은 매도를 당해서 심리 상담을 오래 받았습니다. 정신과 치료도 받았고요. 그래서 관계가 엄마가 말하면 일방적으로 통하는 그런 관계가 아닙니다. 모든 걸 독립적으로 본인이 하고 가급적 떨어져서 지내고 싶어하는 상태입니다. 사랑제 예약은 나중에 알았는데 국회 내부 시스템을 통해 진행된다고 합니다. 사랑제 예약은 기자에게까지 공개되어 있다고 합니다. 전직 직원은 어때요? 예. 2024년 9월 7일 2025년도 사랑제 예약이 처음 열렸을 때 제 딸이 선착순 경쟁에 응모했는데 떨어졌다고 합니다. 이후 기존 예약자가 2025년 5월 18일에 예약을 취소했고 7일 뒤인 5월 25일 총 26명이 참여한 선착순 경쟁에서 1위로 선정되어 10월 18일 날짜를 배정받았다고 합니다. 특정 날짜를 의도적으로 선택한 것이 아니라 날짜를 잡을 수가 없어 취소된 날짜를 배정받은 것입니다. 이 애는 지금 남편도 공부하고 이 애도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일정에 맞추어서 모든 시험 일정을 마친 가을에야 결혼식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만일 국정감사를 피해 내년 봄에 결혼했다면 지방선거를 앞두고 출마자들한테 수금한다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지금 최민희는 계속 어떤 얘기를 하고 있죠? 나는 딸내미 결혼식 관련돼 모른다. 딸내미는 과거부터 독립적으로 행동한 사람이다. 내가 그래서 이래라 저래라 못한다라는 겁니다. 자신이 정치 시작하면서부터 갖은 음해를 당해서 딸내미가 이와 관련돼서 정신치료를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걸 물어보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뭘 물어보는 겁니까? 지금 최민희가 논란이 되는 딸내미 결혼식 관련돼 가지고 언제 열었다라는 겁니까? 국감기간에 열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계좌번호, 심지어 카드 결제가 찍혀있는 청첩장이 피감기관들한테 지금 전달이 되었다라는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자신이 피감기관에 청첩장을 안 보냈는데 이와 관련돼서 피감기관에 딸내미 결혼식에 화환이 이렇게 옵니까? 제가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최민희 딸내미가 피감기관 사람들의 번호를 알고 있는 겁니까? 지금 최민희 딸내미가 독립적으로 최민희도 몰래 최민희도 알지 못한 채 피감기관들에다가 나 결혼합니다 라고 청첩장 돌려서 피감기관들이 이 정도 화환을 보낸 거냐고. 이 딸내미가 지금 어디서 결혼을 했다라는 거예요. 일반 결혼식장이 아닙니다. 바로 국회 사랑제입니다. 이 국회 사랑제에서 결혼식 하기를 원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면은 일단 되게 예뻐요, 신규 여러분들. 많은 국빈급 정상들이 방문하는 자리고 관련돼가지고 준비를 너무 잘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곳의 열기를 굉장히 바랍니다. 그러면 중요한 건 이와 관련돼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약을 해야죠. 근데 지금 최민희 말에 따르면 기존 예약자가 취소를 해서 그 다음 선착순으로 접수된 딸내미가 결혼식을 열게 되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어쨌든 그럼 딸내미도 이와 관련돼서 예약을 했으니까 선착순으로 접수가 된 거죠. 그런데 국회 사랑제는요, 하고 싶다고 다 예약이 되는 게 아닙니다. 이게 국회 사랑제 예식장 예약 시스템입니다. 이걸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 회원가입을 해야 돼요. 여기 보시면요, 이름도 써야 되고 아이디, 뭐 생년월일, 성별 다 중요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소속을 넣어야 돼요. 소속. 어떤 소속? 내가 국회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더 나아가 뭐까지 나와 있습니까? 첨부 파일을 넣으라고 나와 있어요. 국회의원 및 의원 직원, 상주 정당 관계자, 상주 업체 종사자, 국회 출입 기자, 전직 국회의원, 국회 직원. 일반 국민들은요, 가입조차 안 됩니다. 대상이 확실해요. 지금 최민희 딸내미가 최민희 말에 따르면 공부 중이라면서요. 심지어 남편도 공부 중이라면서요. 이 사람들 아직까지 취직이 된 게 아닙니다. 그러면 지금 국회에서 근무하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럼 지금 딸내미가 국회 사랑제의 결혼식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건 결국 최민희가 배지를 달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고, 그 대상자에 최민희가 포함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그 대상자에 있어서 국회의원 및 국회 직원은요, 어떤 서류 내야 되는 겁니까? 공무원증 앞뒤 사본을 내야 됩니다. 그럼 지금 최민희 딸내미가 국회 사랑제 회원 가입하고 소속 기입하고 관련된 첨부 파일 넣음에 있어서 누구 사원증? 최민희 공무원증 앞뒤 사본을 갖다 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지금 딸내미가 최민희도 모르게 독립적으로 최민희 공무원증 가져다가 앞뒤 사본 찍어다가 회원 가입하고 관련된 예약한 겁니까? 최민희는 두 가지만 말하면 돼요. 누가 최민희도 모르게 피감기관에 청첩장 보낸 겁니까? 그것도 계좌번호와 카드 결제까지 되는. 누가 최민희도 모르게 공무원증 앞뒤 사본 복사해가지고요 회원가입시켜서 국회 사랑제 예약한 겁니까? 이걸 밝히지 않으면 최민희와 관련돼서 전혀 공감이 안 되고 이와 관련된 전혀 해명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시청자 여러분들, 이게 얼마나 간단한 내용입니까? 그냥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끝날 일입니다. 근데 이와 관련돼 가지고 죄송합니다, 잘못합니다 얘기를 못하니까 뭐 양자역학 나오고 있고, 그런 가운데 눈물 짜면서 뭐 딸내미 정신과 치료 얘기하고 있고, 지금 이와 관련된 뭐 선착순 접수 얘기하고 있고, 뭘 일을 이렇게 어렵게 가냐고요. 이래서 제가 좌파들에 대해 문제를 삼고 있는 겁니다. 계속 물음표에 대한 본질을 훼손을 해요. 물어보는 걸 말을 안 하고 계속 애먼 얘기를 해가면서 최대한 불쌍한 척, 최대한 억울한 척 하면서요 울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자격 없는 사람이 지금 배지를 달고 있고, 얼마나 자격 없는 사람이 지금 과방위에 들어가 위원장이란 망치질을 하고 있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래서 우리가 문제를 제기하고 이와 관련돼서 알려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또 어떤 내용이 나올지, 또 어떻게 정리가 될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앞으로도 계속 전해드릴 테니까요. 많은 관심 기울여 주시기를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보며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